오늘 귀한 말씀 계속해서 에베소서 저희 8번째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삶의 시작이란 제목 가지고 같이 귀한 말씀 나누겠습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은 새로 시작한다는 느낌이 자주 들곤 합니다. 새 집을 사도 마찬가지고요. 새 옷을 입어도 마찬가지고, 새 직장에 출근을 하고 어떤 새로운 것을 구입하거나 새로운 곳에 가게 되면, 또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게 되면은 뭔가 새로운 느낌이 나고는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새로운 삶, 신앙 가운데의 새 출발, 거듭남 삶, 이때에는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성경을 통독하는 것, 100일 금식 기도를 하는 것, 많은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새 출발을 하려고 하십니다. 아니면 새로운 섬김의 자리를 통해 새롭게 변화되어 보자고 결단하는 분도 계십니다. 변화를 주기 위해 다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결과의 방법보다는 변화의 방법보다는 그 변화의 결과가 더 중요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어머니의 강요로 인하여서 제가 교회 성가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좀 교회가 컸기 때문에 시험을 보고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친구들은 예배가 끝나고 다 놀 수 있는데 저희들은 연습을 해야 했습니다. 정말 연습하기 싫었는데 그나마 연습 끝나면 간식 주니까 그것 때문에 기대하면서 연습을 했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연습을 다 끝나고 집에 가려는데 친구가 저를 붙잡았습니다. 야, 우리 오락실 한번 가자. 그래서 오락실 갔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재미에 빠지다 보니까 어머니께 받은 그 500원짜리 헌금하는 동전 다 기억하시죠? 그거를 바꿔서 400원을 헌금하고 100원을 오락을 했습니다. 네. 아마 지금 그런 경험이 다 있으실 것 같은데. 네. 근데 이제 그렇게 100원씩만 하고 400원 헌금하다가 점점 그 액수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200원 오락하고 300원 헌금하고, 네, 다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락이 너무 재밌다 보니까 제가 추석 때 받았던, 심부름에서 받았던 용돈들, 그거를 다 오락실에 갖다 주었습니다. 너무 재밌으니까 시간 가는지 모르고 그 오락을 하면서 그 친구와, 그러니까 주일은 예배를 드리고 성가대 연습을 하는 날이 아니라 그날은 오락실 가는 날이다. 예, 저에게는 그렇게 6학년 때 제가 그런 잠시 방탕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오락실에 갔다 오니까 자꾸만 귀가 시간이 늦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참 어머니들은 어떻게 그걸 다 하시는지 정말 저의 안고 일어섬을 다한 어머니께서 뭔가를 느끼시고 너 어디 갔다 왔냐? 예, 제가 또 거짓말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뭐 아버지랑 합사하셔가지고 그냥 뭐 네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집사인데 내가 뭐 하는 사람인데 너 지금 예수님 앞에서 그러면 되는 거니? 엄청 혼났던 기억이 났습니다. 근데 그 혼이 나면서 제가 했던 말씀이 다시는 안 그럴게요, 잘못했습니다, 이제 오락실 안 갈게요 하면서도 그 혼이 다 나고 나니까 그 마음 가운데는 계속해서 아, 다음 주에 또 오락실 가야지. 네. 그러면서 제가 이 예화를 왜 말씀을 드렸냐, 그렇게 혼나고 부모님께는 다시는 오락실 안 가겠다, 새롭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지만 그것은 임기응변일 뿐이었지 저의 속에서는 계속해서 그 오락실을 가고 싶은 그 마음이 있었던 것을 제가 기억을 가끔씩 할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그 철없던 그 초등학교 때 그 모습이 만약에 우리의 죄성이라 한다면은 여전히 그 죄성에서 새 사람으로 돌아오지 못한 그 저의 마음을 그 어린 초등학교 시절의 마음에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그 새로운 삶은 어떤 새로운 삶을 말하고 있을까요? 또한 우리가 그 새로운 삶으로 가는 길, 그 길이 어떻게 올바른 길인지를 저희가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서 저희의 마음과 생각이 예수 안에서 변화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오늘 첫 번째 포인트는 새로운 삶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삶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삶입니다. 17절에 보니까 이방인이 허망함으로 마음에 행한 것처럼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은요, 유대인 이방인 그것을 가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망하다는 뭐냐? 그 당시에 우상숭배, 헛된 것에 내 시간과 모든 것을 쏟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헛된 우상에, 아니면 나의 삶에 세속적인 것에 그들의 시간과 모든 것들을 다 낭비하고 있음을 지금 바울은 이렇게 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결과는 바로 18절에서 나오고 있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 총명이 어두워지는 것이죠. 마음이 굳어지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죄와 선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지 않으신지를 구별할 수 없는 상태, 죄가 무엇인지 죄가 무엇이 아닌지를 알 수 없는 그 상태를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죄에 대한 가책이 없는 삶, 아, 내가 죄를 졌어, 회개해야 돼, 다시는 그러면 안 돼, 그런 마음조차 들지 않는, 그냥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리하여서 이것을 한마디로 우리가 말씀드린다면요, 하나님과의 나의 영적 관계가 단절된 삶을 지금 17절, 18절에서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이 상태가 19절에 나와 있죠. 방탕과 욕심으로 수치심이 없다. 우린 죄 가운데 있으면 수치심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담과 하와 그랬듯이, 어이구 잘못했는데 내가 뭔가 하나님께 죄를 저질렀어, 그런 것조차 느낄 수 없으면서요, 타락에 묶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항상 모든 것에 욕심을 부리는 것, 내 것이야, 분명히 나에게 충분히 주셨는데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지금 모든 것을 다 이루려고 하고 내가 모든 것을 다 취하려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마비가 되었고 하나님과의 영적으로 관계가 지금 없기 때문에 이렇게 17절, 18절, 19절에서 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가 한마디로 다시 한번 정의한다면요, 오늘 말씀에 비춰봤을 때 바로 이것은 우리의 옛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모를 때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 과거에 내 중심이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취하고 싶은 대로, 내가 욕심 부리는 대로, 내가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 옛 모습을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에는 세상과 구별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들보다 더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봤었을 때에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도, 주님, 내가 지금부터 거듭났습니다. 내가 죄를 사함받고 내가 예수 안에서 새로운 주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이렇게 선포하였고 이렇게 고백하였고 이렇게 알고는 있지만 내 마음 가운데 여전히 옛사람의 삶을 살고 있더라면은 바로 이것은 내 마음의 변화가 내적인 그 내 속사람이 여전히 옛사람 가운데 살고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비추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해결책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지금 지적했지 않습니까? 17절, 18절, 19절에서요. 이 영적인 문제들, 영적인 타락, 이것을 거꾸로 뒤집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것에 대한 솔루션을 말씀해 본다면은 바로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의 회복이 바로 우리가 그것들에게 가지 않는, 옛사람이 더 이상 가지 않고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그 방법을 바울은 이렇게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생명의 하나님을 매 순간마다 경험하는 것, 그분과 함께 동행함이 바로 오늘 말씀 17절, 18절, 또 19절에 나오는 이 타락의 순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내 영이 죽어있던 것에서 내 영을 살리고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마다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그 옛날의 본성, 그 옛사람의 본성을 다 죽여버리고 계속해서 새 사람 가운데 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임재를 매일 삶의 순간에서 경험할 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임재가 무엇일까요? 보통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 말씀하시더라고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 맞습니다. 네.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 맞습니다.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 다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는 그 시간만, 교회에서만, 묵상의 시간만, 어떤 찬양의 시간만, 예배의 시간만이 경험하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장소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곳이다. 그 생각을 알고 그렇게 우리가 믿으며 나아갈 때에 바로 그 순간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요, 내가 지금 집에서 빨래하고 있습니다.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누가 해주지 않기 때문에 제가 다 해야 됩니다. 귀찮습니다. 저도 그냥 누가 밥 해주면 좋겠고요. 누가 청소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빨리 장가를 가야겠죠. 네. 그런데 그것이 귀찮아도 해야 합니다. 때로는 사역하면서 아, 이거 조금만 쉬고 싶은데 딴 사람이 하면 안 될까? 하지만 주님께 주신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다른 분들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내가 가는 직장일, 정말로 하기 싫은 일들, 출장, 야근 하고 싶지 않다, 하기 싫다. 그러나 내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매 순간마다 내가 주님의 임재를 구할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내 마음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그 삶의 즐거움이 있고 목적이 있으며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저희의 삶이란 것입니다. 영화 불의 전차 많이 아시죠? 굉장히 오래된 영화입니다. 저도 태어나기 전에 나왔기 때문에 저도 나중에 대학교 때 봤습니다. 그 주인공인 에릭 리델, 네, 스코틀랜드 출신이고 또 선교사 집안 출신입니다. 이 사람은 달리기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있는 모든 이 달리기 대회는 이 사람이 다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에딘버러에 있는 아주 좋은 대학을 나왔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사람이 그 영화에서 나오지만요, 이 달리기 대회에서 간증을 하고서, 달리기 대회에서 1등을 하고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어떻게 얘기했냐? 내가 뛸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는 내가 뜀으로써 그분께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는 간증을 하였습니다. 그는 1924년 파리 올림픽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웨일즈, 아일랜드, 잉글랜드 이 네 연방의 선수들이 다 모여서 그 보통 유나이티드 킹덤이죠. 그 팀이 이렇게 배를 타고 이렇게 파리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사람의 주 종목인 100m 시합이 바로 주일날 잡힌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시합하기 전날이 아니라 이미 오래 전부터 이 사람은 이 시합을 포기했습니다. 내 주 종목이 100m지만 나는 그냥 시합에 나가지 않겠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 그 시합이 있는 날 파리에 있는 영국인 교회에서 그는 간증을 했습니다. 그렇게 주일을 성수한 것이지요. 그리고 다음 날 자신의 주 종목이 아니었던 400m에서 그는 세계 신기록을 깨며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사람이 주일을 지켰기 때문에 금메달을 땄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 사람은 금메달을 따기 전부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미 금메달 신앙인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의 그 후의 삶이 더 유명합니다. 그는 영국에 남지 않았습니다. 좋은 교육을 받았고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었지만 그는 아버지와 어머니와 그리고 누나와 함께 약속하였던 대로 다시 중국으로 돌아가서 선교 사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잘 어울리고 대하는 그의 모습은 2차 대전 중에 포로 수용소에서 그는 신경쇠약으로 안타깝게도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세상이 주는 명성과 관심을 다 내려놓고 그 평안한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 그의 삶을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이냐, 어디에서 나왔냐, 그 사람이 훌륭하지 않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에릭은 자신이 뛸 때 경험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임재를 달리기 할 때뿐만이 아니라 매 순간 가운데 느꼈기 때문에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그 명예는 중요하지 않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는 그렇게 그의 삶을 마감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걱정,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면은 나는 뒤처져 있어 하는 그 자괴감, 남들보다 앞서야 간다는 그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마음들은 절대로 우리가 그 자리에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평안이나 안식을 주지 못합니다. 늘 걱정과 근심을 우리에게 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을 따른다면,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매 삶 가운데 경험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죄성 때문에 여전히 남아있는 그 옛사람의 습성을 그 이방인처럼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한다. 지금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에 거듭난 삶으로 매 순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삶 가운데에 그냥 지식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고요, 기쁨이 있고요. 다른 것 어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앞서 간다 하더라도 나는 거기에 치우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과 나만 보일 뿐입니다. 바로 새로운 삶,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삶, 더 이상 내가 아니라 내 삶의 중심에서 이제는 그 주도권이 주님 주도권으로 넘어갔던 것을 우리가 그 임재를 경험할 때에 이미 내 속사람이 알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삶 가운데 매 순간마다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내가 찬양 부를 때나 말씀 볼 때나 예배 시간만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매 삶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그 임재를 매 순간마다 경험할 수 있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새로운 삶의 시작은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조금 애매한 그런 표현이죠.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것이 무엇일까요? 네, Restore God's image inside of us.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조금만 설명을 드리자면요, 창조 때에 아담과 하와죠. 그들을 순결하게 죄 없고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그 원죄로 인하여서 여러 죄악이 들어오면서 시대를 지나면서 결국 인간의 마음속에는 죄밖에 없기 때문에 그 창조 때 있던 그 순수함, 순결함, 그 거룩함이 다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그렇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창조된 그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지금도 파괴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죄성과 욕심과 방탕함들, 창조 때에 있던 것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그것을 세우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죄를 사해 주셨고요. 우리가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그 모든 가르침이 이 신약 성경 안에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사랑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그 창조 때 그 하나님의 in His image, 그 창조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고 돌이키기 위해서 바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20절의 말씀이죠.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배웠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19절에 17, 18, 19에 있던 이 방탕함과 이제는 반대가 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를 배웠다고 나와 있죠. 네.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늘어가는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왜 오셨는지, 우리를 위해 지금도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그 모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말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시기 위한 바로 그 첫 단계입니다. 알아야 믿을 수 있고, 알아야 내가 따를 수 있고, 알아야 내가 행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모르고 내가 회복을 꿈꾼다면은 그것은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있더라면은 지식만 알고 있는 것, 유치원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 있는. 그러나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있어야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처럼 나를 위해 욕심과 방탕으로 살지 않으며, 또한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그 옛사람이 우리 안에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옛사람은 이제 다 지나갔고 이제 없어졌고 우리가 지금 그 새 옷을 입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정결하고 거룩한, 다시 한번 우리가 그 창조 때처럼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그 새 사람을 우리 가운데 입으라는 것을 지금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거룩한 창조 때에 그 순결한 주의 백성, 거룩한 주의 백성, 얼굴에서 빛이 나는 주의 백성, 그 모습으로 우리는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결과는 바로 22절 옛사람을 버린 것, 23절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바로 이것이 우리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믿는다, 내가 예수님 안다, 나는 교회를 얼마나 다녔다, 나는 지금 어떤 사역을 하고 있다, 어떤 직분에 있다, 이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삶 가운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고 있느냐, 내 삶이 옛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새 사람을 입고 그 옛날에 방탕하였던 그 옛사람, 그 죄의 정욕의 길들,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했던 그 모든 것들의 삶을 다 이제는 그것들이 없어지고 다 지나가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근데 그것이 어떤 새로운 삶이다? 우리가 창조 때처럼 순결하고 거룩한, 주만 순종하고 주만 따르는 바로 그 백성의 모습을 지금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 같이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다 같이 우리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말씀이 없다고 그러시네요. 네. 이렇게 또 저를 웃겨주시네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옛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 말씀 다 아시죠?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옛것은 다 지나갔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 것이라. 그 예수가 살아있을 때에 우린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성경을 통독하고 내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내가 아무리 무엇을 많이 한다 하는들 내적인 변화가 없으면은 여전히 우리의 삶은 그 옛사람에 묶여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오늘 이 말씀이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의 새로운 삶은 그냥 아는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에 예수님 알기 전에는 전혀 알지 못했고 따르지도 못했던 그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경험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오늘 말씀처럼 방탕함, 정욕, 욕심, 정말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내 영적인 생명이 죽었던 그 삶에서 다시 한번 회복되고 살아날 수 있는 것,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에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그 창조대로 다시 우리가 새 사람을 입을 때에 우리가 비로소 새로운 삶을, 영적인 삶을, 겉모습이 아니라 어떤 외형이 아니라 바로 내적인 모습, 우리의 속사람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만 살아나는 그 삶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새 사람은 우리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신기한 것, 남은 모르는데 나 혼자 알고 있는 것, 어떤 그런 특별한 지식이 아닙니다. 이 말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사는 것. 내 욕심 다 버리고 내 욕망 다 버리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그분의 임재 가운데에 나는 그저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바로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 새 사람의 삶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아는 것이요, 좋은 설교 들어서요, 좋은 찬양을 불러서요, 아닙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1대1, 다른 사람을 통한 것뿐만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그 1대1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전적으로 그 은밀한 곳에서 나와 하나님과의 그 뜨거운 만남, 주님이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고 내 어려운 마음들을 다 그분께 숨기지 않고 내려놓을 수 있을 때에 그 관계가 단절되지 않고 그 관계가 회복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다는 것. 그리하여서 우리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창조 때의 그 모습을 회복하시면서 우리가 내적인 새 사람, 겉모습과 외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뜨거운 관계가 있는 영적 만남이 있는 내적인 새 사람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경험하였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복음은 내 주머니를 무겁게 하고 내 것을 다 이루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가 옛사람을 버리고 다시 한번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신 것, 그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가 매 순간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다른 곳으로 치우치거나 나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을 그저 따라갈 수 있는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을 저희 가운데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 거룩하고 순결하고 주만 사랑하고 주만 바라볼 수 있는 다시 한번 새 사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 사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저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감사와 찬양 다 주님께 드리오며 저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